안녕하세요. 좋은 소식 물어다 드리는 까치할머니예요. 이번에는 물티슈에 대해서 말해 볼게요. 어, 언젠가 어, 가습기 살균 소동이 벌어진 적이 있죠. 가습기가 나쁜 게 아니라 가습기 안에 물때 끼지 말라고 그거 조금 조금 액 넣은 게 그게 나쁘다잖아요. 음, 저는 물티슈에도 그런 액이 들었다는 걸 알고 물티슈를 안 써요. 그걸 넣으면은 어, 물때가 안 끼는, 안 껴서 우리 귀한 자식들 또 우리 가족들 어, 조금이라도 가습을 편하게 하게 쉬어서 편하게 해주려고 거기 조금 조금 탔던 게 그게 코로 입으로 어, 가습이 되면서 폐로 들어가서 폐를 다 망가뜨렸다잖아요. 그래서 가습기에 물때는 안 꼈지만은 그 당시에 여러 사람들이 많이 죽었잖아요. 그리고 그 당시에 죽지 않고 살았던 사람은 이미 폐가 망가져서 어, 지금도 산소기 어, 끼고 다니더라고요. 텔레비에 얼마 전에 또 나왔어요. 그 사람들은 죽을 때까지 그 가습기 살균 소독 때문에, 액 때문에 어, 산소기 끼고 살아야 된다 그래요. 진짜 내 새끼들, 내 가족들 어, 조금이라도 더 편하게 해주려고 한 게 어, 거의 다 그렇게 해서 장애인이 됐잖아요. 장애인이 아닌 멀쩡한 사람이 그렇게 장애인 됐으니 얼마나 사는 게 진짜 힘들겠어요. 그런 거 진짜 보면은 너무 안타까워요. 그래서 음, 저는 물티슈에도 그런 액이 들었다는 걸 알고 물티슈를 안 써요. 어, 물티슈도 어, 그 건티슈라는 게 있어요. 동전처럼 돌돌 말아 놓은 게 있거든요. 그거는 물만 조금만 쓰면은 어, 저기 바로 물티슈처럼 편하게 쓸 수가 있어요. 또 야외 나갈 때는 봉지나 지퍼락에 그거 몇 개 놓고 물 조금 부어가지고 가면은 물티슈 쓰듯이 진짜 편하게 쓸 수 있거든요. 그걸 가능하면 그거를 쓰셔요. 그리고 우리가 물티슈를 그렇게 어, 편하니까 막 쓰잖아요. 그걸 갖다가 막 아기 입도 닦고 손도 닦고 막 이러면은 아기가 그걸 다 빨아먹는다는 거죠. 어른들도 그 물티슈가 편하다고 막 그걸 손을 닦고 고깃집에 가면 다 그걸로 진짜 뭐 어, 쌈도 손 그걸로 닦고 쌈도 사 먹고 싸 먹고 입도 닦고 그러더라고요. 저는 이걸 티비에서 그 실험을 하는 걸 봤기 때문에 그런 걸 절대 안 하거든요. 내가 아이고 그 물티슈 그거 쓰지 말라고 그러면 어, 아이고 괜찮다고, 예, 이 물티슈는 어디 어디에서 진짜 좋은 거 직구로 사오고 뭐 하, 아, 한 거라서 이건 써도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물티슈가 어, 진짜 좋은지 나쁜지는 뜯어가지고 한 이, 삼 일에서 일주일만 밖에다 둬보세요. 걔가 곰팡이 안 피면은 백 퍼센트 나쁜 그 독한 액이 들었기 때문에 그, 어, 저기 곰팡이가 피질 않아요. 그래서 저는 어, 식당에 가면 그 부직포 같은 거 비닐봉지에서 넣어주는 그거 쓰지 않아요. 거기도 그런 액이 나쁜 액이 들었다고 해요. 근데 그냥 편하다고 그걸로 쓰고 손 닦고 싸먹으면 내 입으로 다 들어가는 거거든요. 그래서 아, 이 사람의 몸은 땀구멍이 다 이렇게 있어서 땀구멍으로 뭐든지 다 스며든다고 해요. 얼마 전에 어, 자연염색이라고 뭐 해가지고 이렇게 염색을 했는데 어, 그게 탈색이 됐잖아요. 이마, 얼굴, 어, 뭐 이렇게 가, 목, 가슴까지 다 꺼먹꺼먹하게 그게 탈색이 돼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잖아요. 그거는 어떤 약으로도 그 어, 탈색된 거를 어, 치료할 수가 없다고 그래요. 그러니까 그걸 보고는 진짜 놀랐어요. 물티슈나 뭐 가습기 이런 거에 들어가는 거는 우리가 몸으로 들어가도 보이지가 않았잖아요. 근데 머리 염색약은 그렇게 다 들어가서 막 그 진짜 아, 무섭더라고요. 그거 인터넷으로 염색약 탈색이라고 치면 지금도 인터넷에 다 있어요. 가능하면은 애들이 어, 건강하게 크면 좋잖아요. 요새는 불임이 그렇게 많다 하잖아요. 그러니까 어떤 게 어떻게 피부로 들어가 가지고 교란을 일으켜서 어 저기 불임이 되는지도 모르잖아요, 우리가. 근데 이제 어 하나하나 이렇게 인터넷에 가서 쳐보면은 그 그런 설명을 해 놓은 게 많더라고요. 저도 이렇게 어 인터넷으로 들어가 가지고 뭐 음, 쳐보면은 진짜 박사님들이 그 상술로 한 그 장사들이 만들어 놓은 거에 이런 거 이런 거 들어간다는 거를 그 저, 어, 그런 거 연구하신 분들은 다 어, 그걸 써놓은 게 있더라고요. 그래 그걸 보면 아우 진짜 무서워요. 나는 어, 그 염색약이 탈색된 거며 어, 저기 피부로 시커멓게 들어간 거 보면 진짜 무섭더라고요. 그런 것도 피부에 더더욱이나 수술도 못 하는 거잖아요. 전체 배에서 내려오는 거라. 그러니까 우리가 알게 모르게 어, 살면서 장애인이 되는 게 그런 거더라고요. 그래서 음식도 우리가 해가지고 한 이, 삼 일만 되면 지나면은 어, 상해서 못 먹잖아요. 어, 그걸 생각해 보면 어, 물티슈를 뜯어서 내놓으면은 어, 아무것도 안 생기면 그거는 진짜 방부제에서부터 그냥 더 나쁜 그런 약이 들었다는 게 확인이 되잖아요. 그러니까 어, 여러분들도 이거를 한번 찾아보시고 어, 쓰시면은 어, 좋을 것 같아요. 물티슈나 건티슈나 뭐 쓰, 쓰는 대로 쓰지만은 건티슈는 훨씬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써보시라고 제가 어, 어, 유튜브에 올리는 거니까 한번 해보세요.